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문안드립니다. 예, 언제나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시카고 찬양사역자 김선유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구일이고요. 우리 잠깐 짧게 기도해봐요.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침에도 화창한 날씨를 주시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나와 찬양과 경배 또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이것들을 모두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우리가 찬양할 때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영광 받아주시옵고 우리가 간절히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속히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의지하며 나갈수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주님, 지금 우리가 길고 긴 코로나십구에 빠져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믿음이 약해지는데 주님이 우리의 에너지 드링크가 되어 주셔서 건강하게 주님 이끌어 주시고 또 우리의 약한 믿음이 굳세게 되는 놀라운 역사 주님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고, 또 이 시간에 특별히 우리보다 더 연약한 환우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보듬어 끌어안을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만을 믿고 의지하오며 우리를 주님의 눈동자처럼 무탈하게 지켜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이십구일입니다. 수요일이네요. 오늘은 우리가 신학 나라로 전진해 보겠습니다. Let's go! 예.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백오십 쪽에 있네요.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맞습니다. 오직 주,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또 생명이 되십니다. 그런 주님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의 찬양은 시카고에 계신 구독자 한 분이 신청하여 주셨네요. 목마른 사슴, 우리 다 같이 아는 찬양이죠? 다 같이 찬양해봐요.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금보다 귀한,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내게 만족 주신 주 당신만이 나의 기쁨 또한 나의 참 보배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예, 오늘도 우리의 힘과 방패와 소망이 되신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오며 우리는 내일 목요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주님 안에서 너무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